이런 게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선을 바라볼 때 그런 계속해서 그 진심이라고 하더라도 진심인 상태에서 1번 중봉선사의 진심이냐, 그러니까 정말 이타적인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 자리에서 시작을 해서 그 뒤에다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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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덧보태서 착착 덧보태면서 그 선의 순도를 가리면서 점점 점점 순도를 높여가는 거예요. 그렇게 이 선업을 순도 있게 쌓아가기 위한 안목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건 나의 선업을 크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이 선업을 쌓고 싶어 할 때, 그래서 선인 성과를 내고 싶어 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효율적인 선인 성과의 길인가? 요 길을 일러줄 때도 이러한 안목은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자, 248쪽입니다. 사람들은 선은 올바르고 죄는 그릇됨을 안다. 그러나 좋은 의도로 한 행위가 나쁜 결과를 초래한 경우들이 있다. 이것을 올바름 속의 그릇됨. 그러니까 올바름을 추구했지만 결과가 이게 그릇됨으로 나타난 그 염은의 선생의 케이스. 그 올바름 속의 그릇됨이라고 부른다. 또한 그릇된 의도로 행한 행위가 좋은 결과를 가져온 경우가 있다. 이것을 그릇됨 속의 올바름이라고 부른다. 이것을 이해함으로써 이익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냐면 이 부자가 이게 자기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하긴 했지만, 근데 그게 이 전체 그 큰 틀에서 바라보면은 이 큰 불행을 막은 그 선한 행위가 되기도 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248쪽의 아랫단입니다. <clears throat> 무엇이 반쪽의 선이고 가득한 선인가? 그러니까 반쪽짜리 선과, 그러니까 어떤 행위를 하면 선행을 했는데 내가 선행을 했으면은 이게 이만큼 커야 될 것 같, 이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평가가 요만하게 나오고, 어떤 내가 보기엔 요만한 선인 것 같은데 나중에는 그 선이 이렇게 크게 평가를 받고 있으면 뭐 저래, 왜 기준이 이래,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크고 작은 선의 이 선이 반쪽짜리 선과 또는 이게 완성된 원만한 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발생이 되는가. 자, 이제 그런 걸 봅니다. 우리는 역경에서 읽는다. 역경에 보면 유덕한 행위를 쌓지 않은 사람은 명예를 얻지 못할 것이고 악행을 쌓지 않은 사람은 자멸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선이 쌓이지 않으면 이름을 이루기에 부족하고 이름을 이룰 수가 없고, 악이 쌓이지 않으면 몸을 멸할 수가 없다. 이게 이제 이 한문 문장을 그냥 새겨 보면은 그 옆에 있는 문장이 그렇게 새겨지죠. 주자는, 족자는 이럴 때 충분히, 그 몸을 충분히 멸할 수 없다. 이런 얘기가 되죠. 그리고 서경에서 상왕조의 마지막 황제인 주가 무서운 죄를 저질렀다. 심한 과도한 죄를 범했죠. 그리고는 그 왕국은 그가 죽자 끝나버렸다. 그래서 그 뭐죠? 악이 쌓일 대로 쌓이니까 상왕의 주왕, 주임금도 죽고 주임금이 죽으면서 주나라, 상나라도 끝나버렸다. 이 왕으로서 자기 대에 그 나라가 끝나는 거는 그거 이상 이렇게 그리고 황제가 하나가 잘못해서 나라가 기울 때는 이게 다치는 사람들이 이게 힘들어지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자, 이제 그 다음에 그 사례 반쪽선과 가득한 선, 그것의 구별을 하기 위한 이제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그것은 마치 그릇 속에 물건들을 모아놓는 것과 같다. 부지런하면 곧 가득 찰 것이고 게으르면 오직 반만 아니면 조금만 찰 것이다. 이것이 가득한 선과 반쪽 선의 한 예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선인성과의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 하고 원만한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꾸준하게 노력을 해야 된다. 이미 해놓은 거 가지고서가 아니고 꾸준하게 그 ing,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자, 그 옛날에 어떤 여자가 절에 가서 보시하기를 원했다. 근데 이제 절에 가서 보시하려고 가긴 갔는데 가난해. 그리고 왜 갔냐면은 불안하니까. 힘들고 불안하니까, 힘들고 불안해서 그냥 절에 갔고, 절에 가서 이 힘들고 불안한 자기를 위해서 좀 이렇게 축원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그 축원을 해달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그 절에다 보시를 하려고 찾아보니까 아무리 뒤져봐도 500원짜리 두 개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두 푼 정도면 지금 500원짜리 한 두 개 정도 그런 느낌, 이런 거밖에 없어. 너무 가난하여 그녀는 가진 게 오직 두 푼뿐이었으나 이를 아낌없이 스님에게 드렸다. 그렇지만 이건 이분에겐 전재산인 거예요. 가난한 분의 두 푼 전재산이죠. 놀랍게도 주지 스님이 몸소 나와 그녀가 과거의 죄를 참회하고 공덕을 회향하는 것을 도와주었다. 이게 뭐냐면 그녀를 위해서 여기에 보면은 이제 문장이 뭐라고 돼 있냐면은 주석자, 이 주석자는 이렇게 지금으로 치면은 그 절에 그 주지 스님이 될 수도 있고 방장 스님이 될 수도 있고 그런 분이에요. 주석자가 친히 그 여인에게 그러니까 그 여인을 위해서 참회하였다 했는데 뭐냐면 그 참회라는 거는 이제 참회불사, 그러니까 그 여인네가 자기의 업장을 참회하는 그 의식을 이렇게 그 리더해 준, 그 저기 그 집행해 주는 거 있죠. 그러면서 저기 그 이 죄업도 참회하고 또 이제 그 복을 발원하기도 하고 선업을 발원하기도 하고 이런 이제 일련의 과정을 이렇게 하나하나 인도하면서 그 이렇게 의식을 직접 그 맡아줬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후에 그녀가 선택되어 황궁에 들어갔고 부와 권세를 갖게 되었다. 자, 이제 저기 그 아무 기반도 없었던 가난한 여인네가 어떻게 어떻게 황궁에 들어갔고 또 황제의 눈에 들어서 이게 그 이 뭐죠? 뭐 비빈 중에 뭐가 됐든지 간에 그 직위를 얻게 됐고, 그래서 그 이제 부귀를 그 황제의 이게 총애를 받으면서 그 부와 권세를 갖게 되었고, 그녀는 화려하게 차려입고 보시를 하려고 그절을 다시 찾았다. 이번에는 뭐예요? 내가 예전에 그 두 푼으로 벌벌 떨던 내가 아닙니다. 이제 좀 제가 잘 됐죠. 제가 이제 보시를 좀 시원하게 한번 할 겁니다. 하고서 이제 많은 걸 들고 왔어요. 이번에는 많은 돈을 가지고 왔다. 실망스럽게도 주지 스님은 그녀가 공덕을 회향하는 것을 돕기 위해 다른 스님을 보냈다. 그러니까 그 예전에도 두 푼에도 거기 주지 스님이 직접 했는데, 그러니까 요번에 당연히 해 주시겠지라고 과거에 비해서 돈도 많이 가져왔고 본인의 지위도 높아졌는데 당연히 주지 스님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 상좌 보내가지고 그래서 자네가 가서 이렇게 좀 하게 이렇게 하고 대신 사람을 보냈다는 얘기예요. 그녀는 이해할 수 없어 주지 스님께 물었다. 다 끝나고 나서 물어봤죠. 전에는 오직 두 푼 보시하였는데도 스님께서 몸소 제가 과거의 죄를 참회하는 것을 도와주셨습니다. 오늘은 많은 돈을 가져왔는데 제가 공덕 회향하는 일을 도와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이 대목에서 이런 주지 스님이 있으면은, 이런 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인연을 단단하게 붙잡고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처신하는 분이 있으면 단단하게 인연을, 그렇죠? 지난번엔 비록 당신이 조금 보시했지만, 보시한 액수는, 보시한 양은 적지만, 진실하고 정성스러운 마음이었고, 또 당신은 그때 매우 매우 간절했다. 그냥 보시물은 작았는지 모르겠지만 와서 업장도 참회하고 또 이렇게 불안한 미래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그런저런 문제로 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정성을 기울이십시오. 마음을 그런 것들이 다 그렇게 아주 간절하게 정성스럽게 그런 마음이었다. 그래서 내가 직접 당신의 진실성에 보답해야 할 필요가 있었어. 내가 아니면 내가 도저히 내가 외면하지 못하고 내가 직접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이런 그 상황에 처했었다. 그런데 오늘 당신은 보시는 훨씬 크지만 그 마음은 전만큼 진실하지 않소. 어떻게? 제가요, 과거에 제가 아닙니다. 저 지금 잘 나가거든요. 보시죠? 자, 보시금도 이렇게 많이 냈습니다. 이만하면 제가 대접받을 만 하지 않겠습니까? 뭐, 한 이런 정도 자세로 이게 들어왔거든. 그러면은 사실은 보시금이 크면은 절에 이렇게 어디 지붕을 보수하거나 뭐를 하거나 이런 걸 저런 걸 할 일도 많잖아요. 그럴 수도 있잖아. 그리고 나 보시 안에 가져갈래요. 그러면은 그럴 수도 있겠지. 서운하게 하면 그런 일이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에게 이 기회가 주어졌을 때, 이 주지 스님이 기회가 주어졌을 때 교육을 하는 겁니다. 교만하면 복이 날아가는 것뿐만 아니고 황궁에선 교만하면 목을 보존하기도 힘들어요. 교만하다가 한번 힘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곳이거든. 우리는 어떤 착각이 있냐면, 내가 지금 힘들잖아요? 그러면 이 힘든 게 이게 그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속에 빠져 있는 것 같고 이게 안 끝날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지금 잘 나가잖아요. 이 잘 나가는 게 지속적으로 잘 나가서 나한테는 앞으로도 탄탄대로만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이 들어요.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어요? 우리는 어떤 그게 뭐냐면은 이 중생이 공통적으로 앓고 있는 병 중에 뭐냐면 상병이에요, 상. 이 상태가 항상 할 거다. 이 상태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거다. 요런 상태에 지금 지루하잖아요? 인생이 지루한 상태로 계속 흘러갈 것 같고 못 견디겠고 막 이런 거예요. 그런데 부처님은 상이라고 하셨어요? 무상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인생은 상으로 갑니까? 무상으로 갑니까? 무상으로 가죠. 이 여인네에게 이 여인네가 보시를 하는데 그 보시를 하고 그래도 이 찾아와서 과거 이렇게 저를 위해서 이렇게 마음 써주시고 그게 그래서 그 덕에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온을 하러 온 마음도 있죠. 그런데 그분에게 선한 마음으로 찾아오신 그분에게 그래도 아직 귀를 기울일 여지가 있는 그분에게 다 복을 받을 수 있는 마음 자세와 복을 까먹게 되는 마음 자세, 요 부분을 자각시켜주는 요런 주지스님, 요런 분하고 인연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분들의 말이나 행동이 다 내 입맛에 맞겠어요? 내 입맛에 다 안 맞춰주거든. 근데 내 인생에 도움이 될까 안 될까? 도움이 되죠. 이런 분이 있으면요, 이건 무조건 인연을 무조건 길게 끌고 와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 순간에 면이 상하고 이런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순간에 서운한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분에게 필요한 것을 진심을 담아서 전달하는.
안 그러면은 그냥 아첨하면 되잖아요. 아첨. 돈도 많이 가져왔는데 아첨 한번 하고 조금 이왕이면 다음번에도 한 번 더 쓰시죠. 이렇게. 그래도 되잖아. 근데 진실로 위하는 마음. 여기에도 보면은 이면에 이 주지스님이 진실로 위하는 마음이 있죠. 처음에도 진실, 이렇게 두 푼을 가지고 왔을 때도 진실로 위하고, 두 번째 돈을 많이 가지고 왔는데도 그 태도를 딱 보고 진실로 위하는 마음으로 <laughs> 이게 상좌스님을 보내서 이 마음의 불만족을 조장하고, 그리고 그 불만족에 의해서 뭐죠? 이 기회교육, 기회를 만들어서 교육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나의 제자가 당신을 위하여 회향하는 것으로 충분하오. 그렇죠. 이는 은하 수천금이 단지 반쪽 선으로, 그리고 두 푼이 가득한 선으로 간주되는 예의 하나이다. 여기에서 두 푼을 들고 있었을 때 마음 자세는 이게 선업을 일으킬 수 있는 이게 그 업이 준비된 상태예요. 그런데 이게 천금을 들고 왔을 때는 이 교만심이 이렇게 내 잘 나가거든요. 교만심. 그쵸? 그리고 이제 과거의 제가 아닙니다. 이런 기세가 좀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뭐죠? 자기의 선을 갉아먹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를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는 그 업력. 그렇지만 막 이게 눌려 있다가 잘 나가기 시작할 때 주체하지 못하고 돌아볼, 궁궐에서 누가 그걸 돌아보게 알려줘요? 아무도 알려주지 않지. 산골에 이해타산 없는 이 스님이나 그 이해타산에 안 맞는 행동으로 그 자기를 돌아볼 수 있게 그 계기를 마련해 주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마음 자세에 따라 반쪽짜리 선이 되기도 하고 가득한 선이 되기도 한다는 거. 그러겠죠? 겉으로 드러난 액수에서 큰 선, 작은 선으로 갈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